아빈이 이미 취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성인이 됐어요. 근데 나 또 신호등 건너야 되는데. 제가 드디어 성인이 됐습니다. 03년, 아니, 03년생. 20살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애들이랑 술을 마시러 갈 거예요. 조금 일찍 만나서 좀 놀다가 술을 마시러 갈 건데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켰습니다. 안녕. <laughs> 강윤서! 아이고 아이고 죄송. 에이. <laughs> 갑자기 춤춰. 뭐야, 나도 찍어줘.
아, 찍어줘.
바지 샀어?
어, 예. 자, 갑니다. 아직.
딴
와우. 에.
에,
와우. 멋지신데요?
감사합니다.
와우, 루비.
가방도 예쁘게 했고, 목걸이도 했고, 귀걸이도 했는데.
와우, 와우.
감사합니다. <laughs> 에이, 다 모였다. 에이.
너무 예쁜데?
우리 너무 귀엽다.
엄마가 웃으래서 웃어.
<laughs> 근데 이거 소원이 너무 웃겨.
영상 동영상으로 봐야 돼. 머리
둘 다.
맞아.
우리 이루어져야 돼.
괜찮아, 나 이제 공갱이가 생겨서 따로 찍을 수 있어.
진짜네.
부럽다. 행복해.
부럽다. Holy shit, fuck, 개이뻐. 아, 너무 행복하니까 말리지 마.
이거 무조건 넣어야 된다. <laughs> 너가 하자마자 에 셋다.
아, 이제 끝이다. 얘들아, 얘들아. 다들 오늘 준비물 챙겼지?
뭔 준비?
야, 아, 진짜!
미치겠다. 아, 깜짝이야. 난 진짜 내가 뭘 놓고 온 거야. 아, 설마 그 병 빨아먹는 모자를 놓고
실수했어. 그거 안 가져온 거. 왜 안 챙겨야 챙겨왔어야지.
그걸 어떻게 챙겨오니? 진짜 너무 참.
난
무서워서. 근데 절대 하지 말라는 말 안.
오. 수더야.
근데 그게 더 무서워.
오! 안녕. 얘들아, 새해 복 많이 받아야죠. 셋, 넷. 새해 복 많이 받아. 안녕.
서비스 감사합니다.
시킨 거 아니었어?
안 시켰는데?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뭐 먹어야 되네.
우리 이렇게만 시켰었나?
고마워.
오케이.
와, 진짜 맛있겠다. 무슨 일이야?
맛있겠다. 나 이베리코 오일 먹고 싶었어.
간에 기별도 안 가겠는데?
아, 다빈아! 안 돼!
어머.
워. 참아, 참아.
오케이, 오케이. 그걸로 이제.
이거 너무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술집 가요. 저희는 <laughs> 20살. 약간 이게 취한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우린 오늘 03.
그냥 모든 사람 보면 다 03년생.
<laughs> 술집 갑니다. 이제 민증을 꺼낼 차례야.
소감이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저 심장이 조금 떨려요.
민증을 꺼내올게요.
저 지금 티켓팅하는 것 같아요. 거의 도착했다.
아, 이제 약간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아니 근데 찍고 싶은데 들어갈 때 약간 찍으면 약간 민망해.
여러분, 저희 들어왔어요.
예.
조개탕 시키면
여러분, 여기 너무 좁아요.
아, 좁아.
저희 춤추려고
나다.
우리 춤추려고
좁아요.
아,
다 보이는구나, 이렇게 하면.
이거 손밖에 못 쓰겠는데.
아니, 얘들아, 우린 충분해.
사실 이미 여기 사실 했어.
야,
사실 여기가 우리
사실 우리 이렇게 하면 되지.
그리고 난 여기 쓸게. 너 어디 쓸래, 윤수야?
나 올라갈게.
그러면 나는 밑에를 쓸게.
오늘 우리
너무 좋아. 아린이 좋다. 살짝 거기 만지는 느낌으로 난 여기 아래로 할게.
고마워. 약간 먼지털이 정도?
난 이거 잡아놓을게.
그럼 나는 책상 닦을게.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도록 해. 나 일단 신발을 벗어볼까? <laughs> 여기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네, 뭘로 드릴까요?
아, 저희 생딸기 막걸리 하나랑요.
네.
뭐야 저거?
맑은 어묵.
맑은 어묵 다 하나 주세요.
딸기 막걸리랑 맑은 어묵탕이요?
네.
혹시 이거 아이폰 잭은 없는 거죠?
네, 하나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놀아보자고.
잠깐.
갈 준비 됐지?
나 탈의했다.
가보자고 진짜로.
우와, 아이스크림이다.
이거 먼저 좀 먹어봐.
일단 선곡 뭘로 하지?
아, 성인식이 좀 센가 처음에?
상희씨 좀 뒤에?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가보자고!
가보자고!
첫 곡 갈게.
아, 다 일어나?
야, 일어나.
일어나.
나 신발 잠깐 벗을게 하나만. 어, 마스크, 마스크.
감사합니다.
성인 되신 거 축하해요.
아, 나 창피해.
아, 나 진짜 창피해.
이거 아니야?
야, 근데 소리는 왜 질러? 나
나 노래 들어줘.
아니, 우리 할 수 있어.
잘 먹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와우. 와우. 맛있어, 얘들아? 에? 아, 미쳐. 먹어, 빨리. 에이. 야, 맛있을 것 같아. 빨리 먹고 싶어. 자, 제일 언니 누구예요?
저요.
난 제일 막.
아니야, 아니야.
다음 언니.
어디 한번.
오.
하나, 둘, 셋. 야. 괜찮지?
좋다.
맛있게 여보세요? 어.
우와. 맛있는데? 그냥 음료수인데?
맛있다.
맘보사?
이렇게 하자고 습관 나는 거야.
그니까. 근데 뭔가 내가 생각한 그런 맛은 아니야.
아, 그래?
난 살짝 요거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건 줄 알았어.
근데 이런 맛으로 그냥 훅 가면 괜찮을 것 같아.
응.
짠! 짠! 짠하게 하지 말아요.
맛있다.
아, 살짝 내 술 맛이 나.
어, 나.
살짝 미세하게
에이, 이 정도는.
딸기맛 맛이.
아, 이거 신발 올라가지는데? 늦었다.
나 뻔.
야, 근데 왜 너는 다 원샷 안 하냐?
아, 원샷이야?
원샷이었어? 아, 난 나눠서 마시는 줄 알았지. 이거 뭔지 알지? 아, 맞아. 아, 너무 좁아. <laughs> 너무 좁아. 우리를 담기에 너무 좁은 무대다.
진짜 좁다.
아, 언제 나와?
맑은 어묵탕 시키신 거 맞나요?
네. 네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우.
아이고, 어묵탕이 오셨다.
어묵탕이 와버렸다.
어묵탕. 미친 거 아니야? 이건 진짜 못 참지.
어묵탕.
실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크다.
아, 엄청 진짜.
살만했다.
크다.
전국에 계시는
지금 장구하고 있어. 먹을까?
어. 먹자.
얘들아, 잔 리필하자.
이번엔 원샷이다.
그래. 괜찮아, 조금 먹자.
네.
얘들아, 줘. 잔 내놔. 더 줘야 되나? 이거 내 곡인데. 너무 많이.
아빈이 이미 취했는데.
옆에서. 어, 이거 해줘야 돼. 얘들아, 근데 거의 바닥.
전쟁터 같아. 원샷이야?
원샷이야? 내가 가득 따랐으니까 원샷 하지 마, 얘들아.
과연 다음 곡은? 근데 이거 자동 재생이어가지고.
미친 거 아니야?
와. 오케이.
너무 좋아. 나 알지? 편해.
무릎 꿇고 있어야 돼.
맞아.
장갑 끼고.
이거 해야 되는데?
딸기 맛있네.
부스가 몇 시야?
비웠어요.
계세요, 리필.
나도 리필이야.
아, 그냥 이 방 안에 화장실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귀찮아.
내 거 하자 임대.
받으세요, 아름님.
하나, 둘, 셋, 짠.
짠짠 짜라짜라 짜란.
짠짠짠 짠짠짠.
짠.
근데 방에 사람들 좀 많더라.
왜 이래? 노래가 너무 작은가?
시스타. I'm gonna rock. I'm gonna rock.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sister.
이거 했어.
가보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cool cool.
왜?
그럼 딸기씨가 있어.
아,
피아노 좀 쳐줄게요. 춤출 사람 빨리 추세요.
이건 약간 춤추기보다 립싱크.
이 노래
립싱크 해야 돼.
워킹.
아르몽 담궈졌어.
얼마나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한 거니. 너를 눈물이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일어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잡아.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너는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산뜻하게 머리를 바꾸고 정성 들여 화장도 하고 하이힐에 짧은
아!
Don't you look into my eyes and again I'm sick of being alone.
얘들아, 내려가야지. 저 사람이 우리 본 건 아니겠지?
나 이미 봤어.
내 쪽에 찔리나 봐. 언젠가 혹시 내가 앞뒤가 이랬다 저랬다 왜 그러니 난 몰라. Sometimes something 분명히 느껴져. Must be something. Whoa, 뻔한 너의 거짓말 그만 여기까지.
이건 뭔지 알지?
속이고 여자고 울리는 넌 여기까지.
난 여기까지.
Bye bye bye.
짜증나게 하지 말고 떠나가버려. 아, 더워.
이제 됐어 여우 같은
이건 해야지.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move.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투명한 창가에 넌 비춰서 아른대는 mood.
그죠?
묘한 그 느낌 아찔한 끌림. 어두운 조명 아래 날 사로잡은 눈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와, 이래놓고 나 안 따라왔다.
어두운 조명 아래
얘기 좀 하자. 우리 너무 너무 놀았어.
아, 뭐야.
우리가 신시에 없으면 계산해 줄래 했대.
누가?
아니야, 언니가.
친한
아, 이거 언니.
아니야, 언니 저희 돈으로.
괜찮아요. 저희 성인이니까요.
언니 돈은 지갑에서 가만히 있어.
<laughs> 너네 어떻게 할 거야? 만약에 너 혼자 있고 그 돈 많은 남자 한 명 있고 다 거의 문 앞에 서 있어.
뭐가?
방에 너랑 그 돈 많은 남자 둘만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도망갈 생각을 해야지.
룸 안에 화장실이 있어 없어?
없어.
잠깐, 화장실 좀.
아니, 안 돼, 안 돼. 너 너무 티나.
그렇긴 시끄러.
그러면 안 돼.
이거 있어, 이거.
어디서 배우는 거야, 그런 거?
틱톡이 사람 망쳤다. 갑자기 발작이 이렇게.
나 이거 팍 하지 마, 팍, 팍.
근데 신들렸어.
제가 사실 귀신을 봤는데 이러면서
갑자기 개떨어.
이거. 갑자기. 야. 갑자기 분위기 같이 방을 꺼내.
그렇게 하면
그게 안 되겠다.
어, 가스불 놓고 왔다. 아니, 가스불 끄고 왔다.
어디에 놓고 와?
가스불 어디에 놓고 오셨는데요?
군고구마 먹을 거야?
군막걸리래.
네.
저희 군고구마 막걸리 하나.
고구마 막걸리 하나 추가해주면 될까요?
네.
드릴게요.
아니, 이거만.
메뉴판도 줘.
감사합니다. 왜 말을 못해?
그게 아니라, 야, 줘봐, 나 좀 줘봐. 이거 뭐야? 그냥, 아니요, 저 이거 계속 볼 거라서요. 말하는 뭔가 주기 싫어요, 저거.
왜 말을 못해?
그래서 이거 내가 줘야 될 거? 야, 가져가지 마세요. 근데 그냥 아, 저희 그냥 계속 볼게요. 근데 아, 주기 싫은데. 아, 안 줘.
배불러서 피곤해.
그치? 아, 더부룩해. 너무 많이 먹었어. 우리가 거기 밥을 먹고 와서 그래.
나는 밥 안 먹었냐?
아니, 누가 뭐래?
나는 왜 배가 안 부르냐?
아니, 물배가 샀다고, 물배가. 그지? 물배 뭔지 알겠지? 지금 물배 샀어.
같이 마셨잖아.
개인 차.
우리 집 가기 전에 그거 해야 된다.
9시로 해야겠다.
아쉬워 벌써 9시.
아, 연정을 해야겠네.
숨소리부터 시작해야 돼.
소리 더 크게 해주세요.
이게 최대 아니야?
뭘 기다리는지 그대여 이리 와요. 맞추는 여자까지요. 많이.
더 이상 소녀 아니에요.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 그대 기다려 힘들어하는 그대 기다려주던 기다려준 그대가 고마울 뿐이죠.
아이.
난 이제 그대 있는 눈을 감아요.
아주 좋아.
이게 바로 성인식이지.
넌 허리가 몇이니?
24요.
힙은?
34요.
어렸을 때부터 난 우리 좀 달라. 난 그때서야 girl. 허리는 너무 가는데 힙코 맞는 바지를 찾기 너무 힘들어. Oh yeah. Shake that. 앞에서 바라보는 도대체 어떻게 너를 이렇게 키우셨니?
근데 너무 B급 감성이야 지금.
약간 진짜 B급 감성.
네 눈을 보면 난 troublemaker.
네 곁에 서면 난 troublemaker.
조금씩 더더더
갈수록 더더더
이제 내 맘을
어머, 왜 이래?
네 입술을 또 훔치고 멀리 달아나버려.
가슴이 아파서 아직도 어리고 여려 순진하고 여려 눈물이 많은지. Oh baby give it to me.
너무 잘
다 직관하고 있어.
아, 진짜요? 우와, 저희 서비스 받았어요.
저도 같이 놀고 싶어요. 나도 같이 놀고 싶어요.
한번 성인식에 노래 틀어, 노래 틀어. Let's go.
언니! 언니 타임인데 어디가? 야, 저기 붙어, 저기 붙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03년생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뭐야?
와, 미쳐버려.
얘들아, 먹어.
대박. 다 직관하고 있었다니 좀 창피했다.
아니야, 근데 그거 아니면 좀 늦어. 오히려 좋아.
아, 부끄럽다.
사실 약간 계속 보긴 했었거든?
그래, 난 못 봤어.
뭐라고? 어떻게 한다고? 나도 못 봤어.
계속 보였어. 다 계속 우리 보고 계시던데?
나 하나도 안 보는데? 난 아까 저기 밖에 바로 앞에 계시는 손님분들이 자꾸 눈이 마주치는 거야. 벽을 잡았는데 뒤를 돌았는데 눈이 마주쳐가지고.
아, 진짜? 응. 근데 엄청 좋아하시던데?
아, 진짜.
응.
근데 우리 진짜 웃긴 게 제정신으로 하고 있다는 게.
안 취했어 하나도.
나 되게 열정적으로 이거 찍었었잖아.
서비스는 상상도 못했다.
와. 저희 이제 집 가요. 곧 9시라 집 가야 돼요.
9시.
아쉬워. 벌써 9시.
너무 아쉽다.
<laughs> 다들 성인 축하해.
03 축하해.
안녕.
바이바이.